저를 좀 믿고 오백만 원어치 유물 원정러쉬를 지금 저한테 맡겼어요. 어제 도그 형한테도 오백만 원 원정러쉬를 맡겼다고 했는데 우리 형님이 어, 저한테도 오백만 원을 이렇게 원정을 맡기셨고, 제가 며칠 전에 이틀 전에 <clears throat> 우리 정상가주 형님이 저한테 원정러쉬 맡겨서 인형 오백만 원, 유물 사백만 원 해갖고 제가 무과금을 만들었는데, 제가 오늘은 여태까지 했던 거 전부 다, 예, 복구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형님 정말 감사합니다. 연옥씨 오늘 러시아고 압구정으로 오시지요. 저요 형님? 제가 만약에 무과금 나오면은 가겠습니다. 예, 가갖고 제가 맛있는 거라도 대접해드려야죠. 어, 완전 반타작도 안 나오면은 바로 갈게요. 숨도 안 쉬고. 아, 사신다고요? 아, 일단은 제가 만약에 좀 흥하면은, 예, 좀 흥하면은 이게 제가 원정 러시를 해갖고 어, 오백만 원치니까 오백만 원 이상이 나온다. 아, 금빛 상자 다섯 개요? 알겠습니다. 해갖고 제가 이득을 보면은, 예, 자신있게, 어, 아, 밥 사주세요 하면서 갈고, 안 뜬다, 자, 자신있게 가고 밥 한번 사겠습니다. 아, 맛있는 걸로 제가 또 무슨 원정남이야, 씨. 발라도 러쉬 해달라고요? 발라 활력이나 인내 아무거나 구입 중인데 이거 구매하면 발라 러쉬 해달라고요? 와, 오백 장치 다 들어왔네요. 우리 형님 정확히 오백 장치고 일단 바로 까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형님 이번에는 꼭 제가 이번에는 좀 잘 떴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진지하게 까다가 뭐 좋은 거 하나 나왔으면 좋겠어. 저는 솔직하게 본전 이상만 나와도 존나 좋을 것 같아. 근데 완전 대박템 나오지 좀 그랬으면 좋겠어. 이 형님은 솔직히 이제 좀 줄 때 됐거든. 안 쓰긴 뭘 안 서요. 왜 이러삼 형님 지금도 서 있어요. 유물 상자 보고 서 있겠어요. 좋은 거 나오면 막 육 개월 저기요. 이번엔 나올 때 됐다 씨발. 아이고 좀 상자 까다가 뭐 하나 나와야 되는데 이게 좀 잘 안 나오네. 어 진짜 안 나와요. 정상가주요. 거의 그냥 그거는 기대하면 안 돼요. 그냥 금빛 상자에서 대패 지배변만 나오길 기대하는 수밖에 없어요. 아니면 다른 부수적인 아이템들도 상당히 비싼 아이템들이 많으니까 오히려 좋아. 형님들 내가 유물만 지금 현금으로 한 칠, 팔천만 원어치 깐 거 같거든? 어, 상자에서 뭐 나오고 나서 금빛 상자에서 뭐 까면 항상 뭐 안 나왔어. 진짜로. 오히려 좋아. 응원 좀 해주십시오 형님들. 오백만 원어치 유물 상자 까는 거예요. 좋은 걸 나오길 레어템 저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여기 서버는 오크 서버예요. 원정러쉬 오백만 원어치고요. 자, 다 깠습니다. 몇 개 안 남았어요. 바로 일단 제작부터 할게요. 예, 금빛 상자 다섯 개입니다. 제작부터 하고 이번에는 깔끔하게 제가 성당 갈게요.
미션이요? 어떤 거요, 형님? 남은 불알이요? 제가 강제로 중성화 남은 걸로 살키요. 예, 알겠습니다. 일단 살키부터 도전을 할게요. 어, 중성화 수술이라. 자, 이거 살키는 네 번 도전할 수 있거든요. 바로 이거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느낌이 이거부터거든요, 우리 형님. 바로 깔게요. 일단 네 번 동시에 한 번에 도전하겠습니다. 어, 손에 땀난다. 아, 제발. 일단 이거라도 하나라도 좀 뽑아놓으면 마음이 편해지거든요. 반타작은 하는 거니까. 아이씨, 첫 번째 실패. 제발. 조용히 해라. 축송이다. 응원이나 좀 해주세요, 우리 형님들. 이거 정상가주 형님 거 원정러시입니다. 응원이라도 좀 부탁드립니다. 이거 원래 이게 확률적 성공이 이게 좀 잘 안 뜨긴 안 뜨는데 기다려봐. 아직 한 방 남았어. 한 번 더 할 수 있잖아. 오히려 좋아. 재물이었어. 좆됐다. 나 이거 안 되면 중상하다. 상당히 좋은 아이템들이 영 점 삼 퍼센트의 확률로 나오고요. 그거보다 조금 더 아래 단계 나오고 영 점 육 퍼센트의 확률로 좋은 장비가 나오고, 이 다섯 개 중에 제가 좋은 거 한번 뽑아보도록 한번 해볼게요. 맨날 말아먹을 순 없잖아. 맞지 형님들? 예. 맨날 말아먹을 순 없잖아. 인정? 줄 때 됐다. 사고 한번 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안 볼게.
오히려 좋아잉. 블루워터 여기 오크 서버에 비싸. 쓰리, 투, 원. 아직 세 발 남았습니다. 쓰리, 투, 원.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 아, 씨발. 아이, 씨발, 중성화 수술해야 되는데, 안 되는데. 쓰리, 투, 원. 데스페라도! 예! 이거지, 씨발! 와! 데스페라도! 와! 이거지, 씨발! 데스페라도! 야! 봐봐, 내가 오늘 사고 친다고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Yes, 쩔었어! 나머지 하나 아직 남았다, 형님들. 지배변방 바로 갈게요. 쓰리, 투, 원, 딱! 괜찮아! 좋아, 오히려 좋아! 데스페라도 이거지! 와! 오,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와. 이거는 오크 서버야, 형들. 전혀 상관없어. 나 중성화 안 해도 돼! 중성화 수술 안 해도 돼요! Yes, 잡았어! 봐봐, 내가 오늘 사고 친다 그랬잖아. 와. 아, 데스페라도. 자, 우리 정상가주 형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형님. 예. 자, 우리 형님들, 어, 여기는 오크 서버고요. 예. 아, 뭘 원하냐고요? 아이씨, 원하는 게 뭐가 있어요? 아니, 원하는 거 없어요, 형님.
아니, 만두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아예 진짜로요, 형님. 저는 진짜 괜찮고요. 원정러시 저한테 맡겨주셔서 정말 고맙고, 제가 솔직하게 형들, 어, 정상가주 형님 거를 그저께 내가 구백만 원을 완전 무과금을 만들었어. 진짜로 형들. 내가 근데 데스나이트 서버가 아니라 여기는 오크 서버입니다. 오크나, 오크 서버에서 그나마 다행히도, 어, 우리 형님, 그나마 다행히도 우리 형님 거, 어, 했다는 거에 저 만족을 할게요. 우리 형님. 음, 아니, 뭐 주지 마세요. 진짜로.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형님. 저한테 원정러시 믿고 맡겨주셔서, 어, 형님하고 저하고 사대가 좀 맞네요. 와, 다행이다. 그게 아니라 내가 왜 그러냐면은 저 형님 거 완전 그냥 구백만 원을 아무것도 안 남겼어. 단 하나도 안 남겼었어. 그냥 구백만 원 그냥 눈앞에서 찍게 만들었는데 복구하고 훨씬 그 이상을 뽑으셨어. 리스하겠습니다, 우리 형님.
Now check this out, y'all. Uh, I like to move it, baby. I like to tear this club down. Your booty's going bananas, ass up, face down.